그래도 태양은 뜬다. 네, 그렇죠. 태양은 뜹니다. 그런데 지구에 쏟아지는 한 시간 정도의 태양 에너지가 전 세계 인구가 일 년 동안 쓰는 에너지보다 많다는 거 아시나요? 하지만 우리는 왜 여태껏 그 공짜 에너지를 못 쓰고 석탄과 기름을 태워서 공기를 더럽히고 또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TSP 뉴스의 대니얼입니다. 여러분이 거의 매일같이 호흡하시는 미세먼지, 정말 짜증나시죠? 거리의 자동차와 화력발전소에서 뿜어나오는 거대한 미세먼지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조기 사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 우리는 왜 아직 화력발전소를 계속 짓고 있으며 전기차의 보급이 이리도 늦을까요? 천팔백칠십육 년 전기공학자인 윌리엄 그릴스 아담스와 리처드 에반스 데이가 셀레니움이란 물질이 빛을 받으면 전기를 만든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 후인 천팔백팔십삼 년 찰스 프리츠가 세계 처음으로 셀레니움 wafers로 만들어진 태양전지 또는 광전지를 발표했고, 지금으로부터 거의 백삼십 년 전인 천팔백팔십팔 년 특허를 받았습니다. 현대 과학기술 속도에 비해 태양전지는 상당히 느리게 발전되고 있다고 봐야 할 텐데, 우선 이런 광전 효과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빛이 셀레니움이라는 물질에 닿았을 때 전자를 내놓게 되고 이 전자를 받아서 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광전 효과는 계속해서 연구 개발되면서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섬유와 그것을 이용한 광통신, 텔레비전, 복사기와 스캐너, 망원경과 적외선 카메라 등이 발명되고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광전지로 태양에너지를 바로 전기로 전환하는 기능인데, 천구백오십 년대에 제작되기 시작한 태양전지는 처음에는 지구 주위를 도는 인공위성에 쓰이게 되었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일반이나 공업용으로 아주 조금씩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구 온난화 문제가 전 세계에서 이슈가 되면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태양전지 보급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되었죠. 태양전지 보급의 가장 큰 문제였던 높은 제작비가 중국의 대량 생산에 힘입어 가격이 내려가게 되었고, 세계 여러 선진국에서 세금 감면이나 금전적인 지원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설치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왜 우리 주위에선 태양전지판을 설치한 곳을 보기 힘들까요? 가장 큰 문제는 높은 제작 비용에 비해서 태양 에너지를 전기로 바꿔주는 비율이 너무도 낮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생산된 태양 전지는 고작 일 점 일 퍼센트의 태양 에너지를 전기로 바꿔줄 수 있었으니까요.
그 이후 삼십 년이 지나면서 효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늘어났고 이천십사 년 호주 연구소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 태양전지를 만들었다고 발표했습니다. <laughs> 아마도 여러분 중에는 에구 아직 태양열의 반도 못 쓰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실 미국에 있는 화력발전소의 효율이 평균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 지어진 시설이 사십팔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는 화력발전소의 굴뚝에서 나오는 뜨거운 연기가 전기로 전환되지 못하고 대기를 오염시키는 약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비효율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로 태양 에너지는 오십삼 퍼센트가 그 한계선이라 과학자들은 보고 있고 사십 퍼센트의 효율을 만드는데 이천오십 년이나 돼야지 가능할 거라 예상하였으니 이천십사 년에 사십 퍼센트는 아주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태양전지는 일반 주택 지붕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전지는 작은 크기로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많은 거울로 태양빛을 집중시키는 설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주택 지붕에 설치되는 태양전지는 아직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효율밖에 올리지 못하고 있죠. 또한 실리콘을 바탕으로 한 제작비가 아직도 비싸서 태양전지판의 구매와 초기 설치 비용이 기존에 여러분이 쓰시는 전기료를 상쇄시키는데 꽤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참 여기에 배터리 비용까지 포함시켜야 하겠지요. 밤에는 전기를 만들지 못하니 그래서 낮에 태양전지로 만들어진 전기를 저녁에 쓸 수 있도록 비교적 큰 배터리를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실리콘으로 만드는 것이 아닌 유기물의 조합으로 새롭게 태양전지를 만드는 기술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유기물로 만드는 것의 장점은 가격이 싸고 구부릴 수 있으며 투명한 제품도 제작 가능하다는 것인데, 최근에 시작한 개발치고는 현재 이십오 점 오 퍼센트까지 효율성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태양전지는 개인 집 지붕만이 아니라 가까운 미래 빌딩의 유리에도 투명하게 설치될 수 있을 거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태양전지판이 내장된 주택용 지붕을 제작 판매하겠다고 했는데 구매 설치비도 더 저렴하다고 하네요. 그런데 머스크는 지붕 타일을 새롭게 고안해 보기도 자연스러우면서 기존 지붕보다 두 배나 오래가고 단열도 좋으며 전기도 태양 에너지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시스템을 제작 판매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TSP NEWS의 대니얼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